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신상 뷰티템들을 잔뜩 가져왔는데요. 저희가 직접 써보고 좋은 것들로만 가져왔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go go!
여러분, 다이소랑 종근당이 콜라보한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요. 무려 9가지나 출시가 됐더라고요. 브랜드명은 클리덤이에요.
저분자 콜라겐 라인인데요. 노화방지 라인인데 가성비로 이렇게 제품들을 여러 가지를 내주셨더라고요. 다들 다이소랑 종근당 콜라보하는 건 어떻게 아셨는지 오픈런 하셔서 물건이 다 품절된 거예요. 저희는 브랜드에서 미리 보내주셔서 야무지게 써봤습니다.
첫 번째 제품, 립 세럼인데요. 요새 대세가 통통하고 주름이 없는 그런 입술이잖아요. 근데 디올 존똑 립이 출시돼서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클리덤 립 세럼 밀키블루인데요. 이게 디올 제품은 해외 직구로만 살 수 있는데 저희가 다이소에서 5,000원에 이렇게 득템을 했지 뭐예요. 이거는 컬러 위에다가 발라줘도 예쁘고 원래 단독으로 바르면 너무 쨍해서 부담스러운 그런 립 있잖아. 그거 위에다가 바르면은 톤 보정이 예쁘게 돼가지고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거 바르면 입술이 탱글해져서 필러 맞은 효과라서 개이득이에요.
게이드.
다른 컬러로는 플럼 핑크도 있는데 이거는 가볍게 바르기 좋고요. 혈색을 주는 아이템이어서 갖고 다니면서 데일리용으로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나 오늘 이거 발랐어.
탱탱해 보이진 않아요.
<laughs> 두 번째, 클리덤 저분자 콜라겐 아이 마사지 앰플이에요. 이게 여기 앞에 롤러가 달려있고 아이 마사지를 하면서 앰플까지 도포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 아이템에 콜라겐이 들어있는데 눈밑이랑 팔자주름 그리고 귀 뒤에도 마사지 해주면 림프 순환이 돼서 아침에 붓기가 싹 가라앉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오, 노폐물을 빼기에 너무 좋잖아. 요런데 이렇게 해주면
<laughs> 노폐물이 잔뜩 쌓였어요.
여기 롤러를 누르면 앰플이 나오고요. 그리고 제형은 살짝 묽은 편인데 흘러내리지는 않는 그런 제형이에요.
2주간 사용을 하면 눈가, 입가 주름이 14% 리프팅되는 효과가 있다고 입증이 되었는데요. 제가 느꼈을 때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어도 림프 마사지 해준다 이렇게 위안을 삼으면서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름뿐만 아니고 미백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여기 주름이 좀 많으니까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너도 좀 쓰세요.
<laughs> 아니요? 저는 이미 많이 해가지고.
지금 좀 발라하셔야겠다. 향은 약간 딱풀 플러스 그 향긋한 풀냄새가 나는 그런 향인데요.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해요. 제가 평소에 눈시림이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요거를 사용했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요. 다음날 피부가 살짝 보들보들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제형은 끈적임이 없는 편이라서 자기 전에 이렇게 바르고 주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다음은 대박 물건 나왔습니다. 바로 뿌리는 꿀광 미스트인데요. 이게 겨울에 뿌리기 좋은 아이템이더라고요.
저분자 콜라겐 사중보습 광채 오일이 8대2 비율로 만났다?
요게 탄력을 간편하게 채워주는 콜라겐 앰플이시거든요.
지금 언니가 이렇게 흔들어서 층 구분이 안 되긴 하는데요. 사실 위에가 분홍색 오일층, 아래가 콜라겐 앰플층이에요.
제품을 사용할 때 잘 흔드셔서 얼굴에 뿌려주면 되는데요. 스멜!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일반 미스트는 얼굴의 수분을 쫙쫙 빼앗아가는데 이거는 뿌려주면 오일층이 이렇게 겹겹이 쌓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원래 평소에 미스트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사무실에 갖다 놓고서는 자주 쓰고 있어요. 살짝 아쉬운 점은 분사가 고르지는 않고요. 향이 자연에서 나는 그런 풀향기라 살짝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펌핑이 좀 심하게 돼요. 얼굴에 빡!
이렇게.
빡! 빡!
이건 기초 제품 하고 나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줘도 되고요. 그리고 사무실에서 우리 히터 너무 쩍쩍 갈라지잖아요. 그때 수시로 뿌려주면 좋습니다. 아주.
게스케 헬로키티 전동 클렌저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워. 쭉쭉쭉쭉쭉. 깜짝아. 또 게스케에서 나온 진동 세안 클렌저인데요. 가격도 10만원대 미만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세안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게스케는 독일 제품이고요. 뒤에 보면 실리콘이 달려있고 그리고 방수 기능까지 짱짱한 그런 디바이스예요.
여기 내장된 USB로 간편하게 충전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석형이라 물 들어갈 걱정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모공 속 노폐물을 없애는 딥 클렌징이 가능하고요. 뒤에 보면 저자극 실리콘이 달려있어서 마사지까지 가능하답니다.
총 14가지 클렌징 모드가 있어서 본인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자극으로 세안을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처음에는 1단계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사이즈가 손에 싹 들어오는 그런 귀여운 사이즈이고요. 손으로 하는 것보다 모공 사이사이가 잘 닦이고 훨씬 빠르게 세정할 수 있답니다.
저희는 기존에 포레오라는 제품을 사용했었는데 좀 더 가성비 제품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키티 클렌저 추천입니다.
추천! 다음은 다이소 머드팟!
컬러 맛집 클리오에서 다이소랑 콜라보를 했어요. 저희가 예전에 디어싱 터치팟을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클리오의 머드팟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용량은 3.6g으로 세미매트 제형인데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타사 제품은 하나에 10,000원대인데 이거는 4개 다 사도 12,000원이에요. 그리고 제형은 오일리하면서 포슬포슬한 그런 제형이에요.
밀착력이 너무 좋은데 촉촉한 느낌이라서 겨울철에 바르기 딱이에요.
이거 볼터치에 발라도 너무 예쁜데 특히 볼터치에 바르면 좋은 컬러 추천을 해드리자면
저희는 베이스로 4호를 추천드리고요. 포인트로는 3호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음 제품! 어뮤즈에서 도장 반지를 카카오 선 런칭했는데요. 너무 귀여워서 바로 사버렸습니다. 오!
이거 원영님이 공항 패션룩 할 때 끼고 나와서 정말 화제였는데요.
근데 언니가 이거 잃어버린 분실 이슈로 못 가져왔어요.
분실 이슈.
언니가 이거 예쁘다고 맨날 들고 다니더니 잃어버렸어.
어디 가방에 넣어놨나?
이름은 어뮤즈 반지 립밤이고요. 갖고 다니면서 입술 케어하기에도 좋고 친구한테 선물하기로도 딱이에요.
컬러는 총 5가지인데 원양픽이었던 딸기잼을 저희는 구매를 해봤습니다. 완전 탱글 쫀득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반지를 액세서리로도 사용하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입술 메이크업 한 다음에 전후로 발라주면 입술 각질도 잠재워줄 수가 있어요.
요새 키링 꾸미기가 유행이잖아요. 근데 여기 어뮤즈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저도 따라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카카오 선런칭 기준 10,900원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살짝 비싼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기에 키티가 있었으면은 그래도 그 가격이 괜찮지 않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섀도우 루미르입니다. 요새 청담샵 원장님들이랑 콜라보한 제품이 우르르 쏟아지는데요. 저희가 인스타그램 코덕들한테 정말 유명한 루미르 섀도우 제품을 써봤습니다.
오! 르세라핌 레드벨벳 메이크업 담당하시는 이슬쌤이 공동 개발한 그런 브랜드인데요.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컬러들도 유니크하게 잘 뽑아내서 코덕들에게 인기가 진짜 많잖아요.
그리고 올리브영 메이크업 부분에서도 1위를 차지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텀 선셋인데요. 브라운, 카키, 레드, 브라운까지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팔레트입니다. 이 팔레트를 제가 잘 활용하는 이유가 흰기가 돌지 않아요. 그리고 펄이나 발색력이 굉장히 좋고 피부에 밀착이 촥 감기는 그런 제형입니다.
촥! 촥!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4AM인데요. 겨울 쿨 톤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따뜻한 플럼 컬러가 잘 어울리는 분들께 추천! 루미르만의 영롱한 펄을 느끼실 수 있는 팔레트인데요. 화려한 홀리데이 메이크업까지 가능합니다. 플럼 컬러가 잘 안 받으시는 분들은 약간 소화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데일리 컬러들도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어요. 약간 크리미한 제형이랑 글리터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그런 팔레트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글로우엠.
마지막 제품, 디바이스!
피부과에서 하는 물방울 관리인 LDM 관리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근데 피부과에서 받으면 1회에 5만원에서 8만원까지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집에서 사용 가능한 초음파 디바이스가 출시돼서 한 달 넘게 매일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요.
요랬는데 요래됐습니다.
매일 내 피부 컨디션에 맞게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세안을 하시고 디바이스 하단 부분을 2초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거든요.
원하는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앰플을 잔뜩 도포해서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이 기기의 최대 장점은 평소에 본인이 사용하시는 제품으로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충전까지 쉬워요. C타입으로 이렇게 딱 충전해주시고 단소 아님 <laughs> 관리를 매일 해주시면 돼가지고 손이 정말 자주 갑니다.
한 달 넘게 사용한 찐 후기인데요. 첫 번째는 속건조가 싹 잡혀요.
저는 평소 이런 뷰티 디바이스 잘 안 믿는데 동생이 자꾸 옆에 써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꾸준히 써봤더니 메이크업 할 때부터 요 속광이 달라요.
물광이 이렇게 뿜뿜하지 않아?
완전 달라, 완전.
두 번째는 여드름 흉터. 제가 턱에 여기 색소 침착이 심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요. 이거 컨실러로도 잘 안 가려지거든요. 저 같은 분들한테 완전 강추드립니다.
참고로 학생이랑 임산부도 사용한 디바이스랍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다른 디바이스들보다 무게가 조금 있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양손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운동도 하고 좋지 뭘. 관리도 하고 운동도 하고.
알겠습니다. 오늘은 뷰티템 신상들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더 궁금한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안녕!
안녕!